올라와. 그렇지. 얘들아, 친구 하는 거 한번 봐봐. 자, 내려오세요. 천천히. 자, 그다음 점프 점프. 그렇지, 점프 점프. 자, 내려와서 선생님한테 공을 주면 선생님이 이렇게 끼워줄 거예요. 그럼 서진이는 손바닥을 높이 들어보세요. 자, 치는 거야. 하나, 둘, 셋. 그렇지!
와.
공을 잡고 다시 또 갔다 오면 되겠지요. 자, 친구야. 이번에는 공을 들고 있기 때문에
최고.
뽀로로. 오, 잘하네. 준비, 시작, 출발! 자, 요리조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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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빠르게, 더, 더, 그렇지! 자, 빠르게, 그렇지! 자, 다음 미끄럼틀, 슈루루. 그렇지! 달려! 가자! 자, 요리, 조리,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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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요리, 조리, 빠르게, 빠르게.
<laughs> 엉덩이.
그렇지, 그렇지. 달려라! 어디야? 어디야? 하이, 여기!